프. <clears throat>
일단 뿌리기 먼저 뿌릴게.
Heaven's Door.
이번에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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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살고 싶다.
그다음에 뭐냐.
해도 켰다.
이번에는 진짜.
진짜 그거 사왔어? 무적? 비야?
있어 있어.
이.
음.
세 개 쐈는데 하나 남았어, 씨발.
세 개라길래 하나 달라고 하려고 했더니.
갑니다.
<clears throat>
갑니다.
어.
끝?
갑시다.
다 했지? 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뭐야, 레이저 어디 갔어? 어, 이 씨발놈이! 아니, 씨발, 아니.
쟤 뭐야? 저 친구 랭 뭐야?
뭐냐, 준영이? 아, 때리고 있던 거야?
아, 때리고 있던 거였어?
음.
존나 너무 빨라서 때리는지도 몰라, 모르는 지경.
오이 오이. 로봇은 아! 소마가 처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방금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
걱정 말라고. 아, 아니야.
아소마? 아소마는 뭐죠?
절대로 해도 까이거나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 그치? 어.
아.
해도 쿨 십 분이야. <laughs> 제, 제 적용 십 분이야.
벌써 해도 까이면 안 되지.
야, 내 생각인데 해도랑 그거 같이 까이는 것 같아. 야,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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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럼 당나는 해도가 무슨 뭔데?
그러니까, 아니, 같이 까요, 이거 분명해.
링카 한 다음에 그럼 해야지, 그럼.
이랬는데 내가, 내가, 내가 병신이었다 한다, 만약에 확인해보니.
<laughs> 나중에 이제 인벤에 물어봤는데 그거 아닌데요 하면 어, 어,
야, 해도는 언제까지 지속돼? 계속 지속돼?
어, 평생 죽을 때까지.
계속 지속돼.
너의 목숨이 다 될 때까지.
<laughs> 역시, 비숍이 필수네, 선택이 아니라, 씨발.
<laughs> 비숍은 필수.
그래서 애들이 그 가기 들어가기 전에 해도 주실 천사분 찾잖아.
해도 좀 주세요.
야, 반대!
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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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반대.
그래서 가끔 해도 써주고 나오잖아 나는. <laughs>
돈 받고 하라고, 돈 받고!
<laughs> 맞아, 돈 받고 좀 해라.
그걸 누가 돈 받고 해요.
얼마 받아, 그거?
안 받아.
인기도라도 받든가.
인기돈 주더라. 달라고 안 해. <laughs> 그냥 알아서 주고 가.
반대 줘야지 그런 거지.
야, 인기, 인기도 비싼 거야. 오 인기도에 일 경부야, 스팔.
<laughs> 존나 비싸네.
<laughs> 마이너스도 받는다고.
작같아. 원래 칠, 칠이었는데 두 개 까인 거야.
일 경품은 얼마야 도대체. 오 경품은 얼마지?
존나 비싸.
씨발? 존나 비싸잖아. 천만 원 넘어가네?
제발 반대로 돌아가지만 마.
어, 아, 씨발!
병신.
왜 죽었어 아저씨?
<laughs> 아, 개웃기네. 아, 편안. 아, 아까 나 왜 두 번 죽었을까?
<laughs>
이해를 못하겠네.
어씨!
아니, <laughs> 이것들아, 왜 그래? 아니, 막트레잖아!
왜 그래?
아니 튕겨서 죽었어.
아니야.
저기 누가 날 밀었어.
안 잘게 안 잘게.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오, 반대!
뭔가
씨발.
야야야야야야야.
왜 밀렸지 나?
반대.
해도랑 같이 까였네. 아 짜잉.
내려졌다.
나 해도 해도 까임.
괜찮아. 준영, 어 너도 까였니? 너 있어서 나, 살았다 했는데.
<laughs> 나의 해도는 살아있다. 나 목숨 여섯 개, 일곱 개다.
야 괜찮아. 그에게 해도가 남아있으면 돼.
어, 씨발! 왜 뛰어, 미친놈아.
갑자기 왜 점프 왜 하세요?
어, 호야. 호야. 영철아, 정신 차려.
어이어이.
지난 여름을 생각해.
지난 여름이요? 그날 무슨 일이 있었죠?
지난주에 뭔 일 있었는데.
몰라, 나도 씨발. <laughs> 생각나는 달라고 그거밖에 없어.
뭐, 뭐라.
<laughs> 지난 여름 저 캐시템을 얻었지.
<laughs> 미치겠다, 진짜.
눈 똑바로 떠.
오늘 왜 그렇게 떠?
뒤지면 일제획 하는 거야. <laughs> 조심해.
아, 두 시간 담보로 남았다. 담보 두 시간이다.
다 죽어간다. 일 패만 끝내면 돼.
나 게이지 좀 아낄게.
아끼세요.
빨리 때려 죽여. 잡았다.
됐다! 씨발, 로바이로.
야, 수, 수 깼다. 수, 수고.
야, 극딜기 지금 십, 십오, 십오 초 남았거든?
<laughs> 지랄.
이거 발판 끝나고 할게.
오케이, 버틸게. 오케이.
발판 하고 나서 할게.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발판 바로 써라, 제발.
어.
발판.
썼네, 말하니까 썼네,
발판.
가운데, 가운데 발판.
씨발.
우와, 발,
어, 뭐야,
파티, 같이 쓰냐,
아.
바로 저기 쓰냐? 미친.
이 개새끼야.
야, 격은 아니지! 아까, 아, 해도 살았네. 뭐지? 왜 살았지?
어, 아, 아, 체력이 없어요. 아, 씨발.
<laughs> 야, 쓸 거야? 쟤 부활하고 할 거지?
야, fountain 깔아줘라. 어, 부활하고 갈게. 약간 기다려.
아, 나 살면 극딜이야? 오케이.
어.
갑니다.
걸었냐?
음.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나오면 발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보고 있습니다.
빠밤빰빰. 그만 튕겨내, 이 새끼야.
나비 뽑했다오.
이법했다오.
비뽑했디. 로버 가운데.
어디까지?
아, 발판,
발판! 발판!
발판!
발판 많다. 조심.
발판 많이 더 나왔다.
오케이. 편안.
밀어내지 말라고! 몇 번을 밀어내는 거야, 이 새끼?
아, 자꾸 이상한 데 쓰냐, 지수야! 정신 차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진짜 죽으면 사냥 일업 할 때까지 하는 거야.
아, 씨발.
<laughs>
야, 발판 못 밟겠다 싶으면 그냥 무적의 비약 바로 써버려. 어?
그 아까 써서 십 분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벌써 썼어?
입장할 때 써서.
벌써 쓰셨어?
네. 나 쓸다, 입장할 때 써서 죽기 싫어가지고. 근데 쓸만했다 생각해. 거기서 죽으면은 게임 접고 싶을 것 같거든.
그건 인정.
근데 입구 컷이 좀 빡쳐요, 이게. 빡세.
나 게이지 관리 좀 할게.
네.
예. 어, 발판.
발판!
발판, 발판,
발판!
아!
발판.
밀렸어, 씨발!
아,
와, 이걸 피하네. 개꿀.
어, 뭐야, 아씨, 나 위에
잠깐만. 와!
밀지 마, 스우야.
아, 왜 점프가 안 돼?
아, 야, 이거 안, 안, 발판 안 타지는데?
로봇에 맞았어.
그니까.
발판 안 타줘. 야, 해도 까였다.
가짜 발판이.
가짜 발판이라고?
가짜 발판이야, 씨.
해도 안 까였네?
<laughs>
뭐지, 씨발?
어?
혼발판, 혼발판, 혼발판.
설마 아직도 해도 안 남아있는 애들이 있다?
너 빼고 다 죽었어, 임마. <laughs>
<laughs> 씨발.
응.
잘하고 있어.
야, 잠깐만.
잘하고 있어.
성, 야, 명철이 세 번 죽었냐, 설마?
오, 저, 수 어디 가냐?
안 돼, 씨발.
누가?
아이, 설마 세 번 죽었겠어.
야, 근데 이번에 죽으면 버리고 갈 거야.
두 번이겠지. 그렇대, 이번에.
아, 나, 나 안 죽어.
이번에 죽으면 그냥 클리어할 거야.
나 펜 먹기도 켜놨어. 너네, 너네 조심해라.
아니, 왜 켜놔.
아, 제가 원래 맞기로 했어.
다 처먹는다, 내가.
아, 아까 얘기한 게 그거였나?
야, 야.
어.
제가 먹기.
예, 예, 예.
아, 밀격 씨벌로마.
왜, 뭐, 뭐 없잖아.
아니야.
아니, 와, 몇 개 맞냐? 세 개 맞냐, 씨발, 하늘에서.
조심해.
야, 그래도 버텼네.
발판.
발판, 발판.
발판!
왼쪽 거 팔았다. 내가 맞을게! 와, 씨발, 이거요, 씨발.
그렇게 맞으면 안 돼. 벽 쪽으로 맞아요, 벽 쪽. 벽 보고.
야, 야, 해도 살아있는데 뭐지?
안 죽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너 한 대밖에 안 맞았어. 그거 세 대 맞아야 돼.
아, 이거 피가 났구나, 이건. 이
거야. 어.
쉘 아니야?
패 개, 삼 패 개 아프구나.
얘는 삼십 퍼센트 가요.
그러니까 여기 즉사가 없어, 여기도.
삼 패도 육십 분가 그렇잖아, 내가 듣기로.
어, 삼 패 즉사가 그 두 가지밖에 없어.
삼 패가 구십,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였을걸?
보라색 구체랑 그 위에서 존나 큰 거 떨어지는 거.
극딜기 사십 초 남았는데 이거 그냥 넘길까? 아니면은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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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빨리 넘기는 건 안 좋을 것 같으면 그때 가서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서.
내가 볼 때는 빨리. 아, 그래? 그래? 그러면, 그러면 삼 분 뒤에 해도를 받자.
아, 어.
어.
<laughs> 진짜 상당히 지능적인 플레이였다.
<laughs>
인정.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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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판.
팔? 팔?
발판.
아니, 개새끼야, 밀지마.
밀지 마, 새끼야. 힐을 해주는 것도 정도가 있다고. <laughs> 사 초에 한 번이라고, 씨발로마. 밀지 마, 이 새끼야.
이씨.
야발.
그럼 내가, 내가 bind 써줄까, 그러면? 여기서? 너가 들어가, 삼 패 가서 쓸래?
아니요, 나 bind, 아, 아, 그럴까? 어, 그러자, 그러자.
어. 버프들 쓰시고, 쓸, 주-, 준영이 빼고. 이거 걸게요.
푼 거야?
Bind 걸게요.
응.
걸렸어요.
네.
존나 패세요. 지금 내 프레이 범위가 안 보이지?
좀 죽어.
뻔해서.
뭐야.
죽어.
뭐야?
나 조금 켜놨어, 희미하게.
딱 준영이까지 아니야, 지금?
어, 지금 딱 중요해까지.
저거 효과가 뭐야?
저 안에서 때리면 너도, 너도 할 수 있어.
어, 딜 올라가. 마, 딜 많이 올라가.
<laughs> 너 또 할 수 있대, 씨발.
<laughs> 너도 쫄스, 야, 밀었다!
가능하다.
잡았다.
야, 씨발.
좋다. 들어가자마자 bind? 뭐야? 할 거야?
어, 들어가자. 내가 걸게. 바, 바로 걸게.
오케이.
나 어딨냐?
겁니다. 걸었습니다.
존나 때려.
존나 때려.
나 해도 언제 까였냐?
어?
괜찮아. 삼 분 뒤에 할 거야.
괜찮아.
아직 안 죽었어.
나 게이지 관리 좀.
해도 일 분 남았어. 해도 오십 초 남았다, 야.
일어나고. 오른, 어, 오른쪽,
오른쪽 즉사.
야, 이건 좀!
오.
쉘, 쉘, 쉘.
나 부활했다. 나, 나 부활 터졌다.
어, 실, 실, 실.
부활했어?
실, 실.
나 부활 터졌어.
쉘 썼어.
나 부활 터졌어. 괜찮아, 나.
쉘을 너무 늦게 썼나?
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어딨어? 어딨어, 이 새끼야, 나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 씨발, 이 개자식.
왼쪽, 왼쪽, 왼쪽.
움직이지 마.
지금부터 움직이는 새끼들 다 범인이야.
어밀이야! 씨발, 제발 죽어. 나 퇴근시켜줘, 개새끼야.
아, 이거 유튜브 올려야 되는데.
<laughs>
한 시간 반째야, 씨발.
형 가서 또 일할 거잖아. <laughs>
형 계획할 거잖아. <laughs>
가서 일할 거잖아 또.
사냥해야지. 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즉사, 가운데 즉사.
알바야, 이미 뒤졌어, 씨발.
<laughs>
<laughs> 개멋있어.
어, 즉, 즉사.
씨발. 아, 내려와, 개새끼야.
화났어. 화났어요? 야, 잠깐
어, 즉사 두 개.
오,
양쪽인데?
알바야, 씨발.
양쪽에 다 나오네. 님 그러다
오, 왼쪽, 왼쪽, 왼쪽도 즉사.
왼쪽, 왼쪽, 왼쪽,
시간초 엎어 죽는 해도 쓴다.
에, 나, 나, 맵에 있으면 써주는 거야?
해도 썼어요. 어, 전체야, 전체.
굿.
오케이, 나 이제 죽음 살아야 돼.
해도 썼어. 살 수 있어, 넌. 할 수 있다.
왼쪽. 응.
아직 데카 안 까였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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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씨발. 이 새끼 콤보 좆대네. 혼자 철권하네.
저 괴물이야. <laughs>
수 풀콤보라는 소문이 있어.
야, 발판 슬슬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말하면 나옴.
그 말을 꺼내면
그 말을 꺼내면 안 된다고 했어요.
아, 아, 근데 조심한다고 얘기 안 하면은 또 이제 까먹고 바, 야, 발판 이런다고.
<laughs> 아!
아, 발판이 아니잖아. 그 발판이 아니잖아.
쉘 한 번 더 썼어요?
네. 아, 실 썼어?
어, 썼어. 그래도 피하고는 있어.
나 못 받은 것 같은데.
내 잘 살아있나? 내 잘 살아있다.
왼쪽.
아,
왼쪽.
야, 이거 써야겠다.
족같다, 씨발.
이거 일단 쓰고 넘어갈게. 아, 나 손목 너무 아파갖고 쓰고 넘어가야겠다.
너가 뭘 쓴다 그래도 우린 뭔지 몰라. 그냥 알아서 써.
주마등, 주마등.
그거 근원, 근원.
제가 저 말하는 거 주마등이야.
어,
무적기.
어.
그거 역해는, 역해는 주마등 안 나온다더라.
무적기이며 극대기. 어.
씨발, 역해 차별이다.
이게 젠더 감성이 부족해서 그래.
어, 아!
어.
아! 쉘 터졌다.
아니야, 이거 올릴, 야, 이거 올릴 건데, 그거, 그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예?
예?
아, 이거 편집해서 올려야겠다.
잘 편집하세요.
응,
편집해서 올려.
삐 처리를 해.
<laughs>
욕했다 그러고.
응.
그러기엔 너무 삐가 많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 개발음.
그냥 영상 자체가 삐익거리는 거 아니야?
아니, 스턴 스바.
야, 극대기 십 초
노래.
아니, 개새끼야.
남았어.
우와. 우와.
후후후후후후후.
우와.
아니요, 삼십 초, 삼십 초 남았어, 극대기.
아, 십 초라며요. 버프 썼는데.
미안, 미안, 미안.
아, 발판, 발판, 발판.
야, 발판, 발판. 오른쪽에, 오른쪽에 있다.
발판, 발판.
아니, 씨발, 한 번 죽었다.
나도 해도.
아씨, 너 어디까지 날리는 거야?
아, 나도 즉사 하나 풀렸다. 위에 거 발판 막, 발판, 저기, 즉사 맞아가지고.
곧 극딜이지.
십오 초. 어, 십오 초.
그 전에 와서 버프 쓰면 될 것 같은데?
어.
아, 살았구나.
어, 즉사, 즉사, 즉사.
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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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니, 이건 아니지.
가운데 형이야. <laughs>
<laughs>
아니, 저기 슬로우 걸렸어.
이건 아니. 가, 저기, 거기 있으면 슬로우 걸려.
아니, 그 위치가 딱 거기였어. 재수없게.
나오면 얘기해. 나오면 얘기해. 건다, 건다.
나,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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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왼쪽 조심.
건다, 건다.
데카 적게 남은 사람.
나 세 개.
나 두 번 죽었어.
난 네 개.
그래, 남, 내가 잘할게.
세 개. 그래. 너만 잘하면 네 개. 반 깎았다, 반.
내 걸 너희들에게 줄 수 없어.
야, 그거, 보라빔.
이거.
보라빔.
아니, 씨발놈이?
나한테는 안 온다. 오지 마라.
아하.
오른쪽 즉사, 오른쪽 즉사. 어,
발판.
발판, 발판.
발판, 발판, 발판.
어, 밀어줬어.
오, 적절하게 밀어줬다, 제가.
적절히 밀어줬다.
또 미네.
와.
내 똥이네, 개새끼야.
<laughs>
아.
아, 선 넘네.
아니, 씨.
아, 하나 남았는데.
나,
한 번만 밀자. 인간적으로. 아, 씨.
하나 남았.
나, 나 최대한 나중에 살할게. 나 지금 세 번 죽었어.
나 마지막이야.
천천히 사.
사려, 사려.
나
사려, 사려, 사려.
박질 테니까 사려.
마지막이라고. 진짜 밀격만 아니면.
발판.
야, 발판, 발판.
발판, 왼쪽 두 개. 아, 이거 살아나자마자 뒤지는 건 아니겠지. 좋았어, 지금.
지금이야.
아, 제발.
나 미보겠다, 씨발.
아, 뿌빠뿌빠뿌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살려줘. 게이지 관리 좀 할게.
빠세, 빠세, 빠세. 날 스턴 시키지 마라.
기수야, 이거 탈출, 느려갖고 탈출 안 되면 너 돌진기 있잖아.
왼쪽 즉사, 왼쪽 즉사.
돌진기로 사려.
와, 아니, 오, 그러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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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오른쪽, 전멸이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야, 오른쪽 세기야.
전멸이야.
뭐야.
와.
뭐야, 이거.
전멸이야, 씨발.
와, 님들끼리 깨, 님들끼리 깨세요.
잘못 본 줄 알았다, 진짜.
야, 즉사, 즉사, 가운데
한 명, 한 명 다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즉사. 스우 쪽, 스우 쪽. 야, 갑자기 난이도
너 죽었어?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
난이도 확 뛰네, 갑자기.
음.
이 새끼도 진심을 다하네.
어.
쉘!
자식.
쉘을 썼다.
위험하다 이거지.
썼어? 잘 썼다고?
왼쪽 즉사, 왼쪽 즉사, 왼쪽 즉사.
어.
아, 맞았다. 이거 보라 때문에 피할 수가 없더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즉사, 가운데 즉사.
호호!
<laughs> 브리핑 오지네. 우리 팀 서포터가 있네.
저 죽었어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바인딩 몇 초야? 한참 벌었지? 한 삼 분?
Bind? Bind가 이십 초 정도 있는데 극딜기 한 일 분 정도 기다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전 살아남을게.
응.
그럼 내가 한번 걸까?
너 있어? 아, 근데 제가
어.
아니, 나 bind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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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이, 그, 막 극딜을 나 있을 때 해야지.
극딜이 안 남았잖아. 이중으로 bind 거는 게 낫지 않냐, 그럼? 끝날 때쯤에. 아, 그래. 차라리. 야, 발판!
이중을 못 걸어.
어, 못 걸어.
하나, 아, 야, 발판. 나 죽어.
오른쪽 안전한 데 가야지.
오.
아니, 하나 어디 갔어? 이 씨발, 잠깐만, 요! 오호!
요호호, 요호호, 요호호.
오.
개자식!
방금 내 뚝배기.
왜 터짐?
아이.
어디 갔어, 이 새끼 또.
사십 초? 사십 초 남았어.
이 새끼 어디 갔어?
<laughs> 일 분 존나 기네, 씨발.
이 새끼 어디 갔어? <laughs> 여기 있다.
가운데. 발판!
발판.
아, 발판.
스턴, 씨발! 오휴.
오, 뭐야, 이거. 아, 씨.
뭐야, 왜 죽었어?
아, 저거, 뭐야. 저거 피하다가 죽었어.
태양?
어.
태양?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 태양 말고, 그거 뭐야. 그거 즉사기 피하다 죽었어.
아하.
아이, 씨발, 이건 좀.
쉘!
쉘 가능?
쉘 했어.
오케이, 오케이.
쉘 쿨이 몇이야?
아, 진짜.
풀 이 분.
아, 이 분이야? 십 분인 줄 알았어.
감, 아, 왼쪽, 왼쪽, 왼쪽.
일 분 삼십 초.
Bind 간다.
정확하게 일 분 삼십 초.
Bind 간다.
오케이.
뒤져, 제발.
이번 판에 끝나겠다. 발판만,
발판, 발판!
발판.
발판, 발판.
에바야! 아니, 몇 번을 미냐, 미친놈이.
클리어!
와!
좋았다.
아!
잡았다.
아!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먹음, 뜬 거 다 먹으면 돼?
울지마.
그냥 먹자. 그냥 먹어,
뜬 거 다 먹으면 돼?
먹으면, 먹으면 돼, 먹으면.
그냥 먹어. 먹어. 어, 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처음으로 깨버렸다.
와.
야, 아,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 압도적 감사. 씨발.
야, 야, 야.
<laughs> 저기 우는 사람 누구냐? 아유.
아, 씨발.
그냥 기술, 기술은 최초지. 아, 명철이 진짜 아쉽다.
아. 와, 씨발. 뭔가를
무슨 소리
야, 그러게.
먹었는데 뭐 먹었는지 모르겠다.
명철이 없었겠어.
야, 야, 그러게.
<laughs>
야, 그러게. 누가 우리 버리고 아델로 하래? 야, 차라리 소마 들고 갔으면은, 소마 들고 먹자 갔으면은 이해했다.
아, 그럴걸.
아유.
어.
그 생각을 못했네.
당연하지.
이게,
니 본캐는 이제 아델이니까.
아,
이게 다 지능이 딸려서 그렇다니까.
녹화, 녹화 여기서 꺼야겠다.
인티를 올리세요.
녹화 끌게.
아, 고생.